안녕하십니까? 산정도 보여행입니다. 저 앞쪽 수야방교 우측으로 보이는 섬이 오늘 탐방할 수야방도입니다. 먼저 아치형 수야방교를 건넙니다. 수야방교를 건너서 조망하는 북쪽의 바다와 조망입니다. 전반적으로 등산로는 매우 양호한 편입니다. 잠시 뒤돌아본 수야방교입니다. 첫 번째 갈림길. 이곳에서 우측 오름길 계단으로 진행합니다. 수야방도는 예전에 숫돌뱅이 섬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새들의 노래소리도 들리는군요. 매들이 공중에서 먹이를 노리고 있나 봅니다. 수야방도의 최고점인 정자입니다. 정자에서 살펴보는 동쪽 방향의 조망도입니다. 사면팔방이 거의 탁 트여져 있음을 확인합니다. 정자에서 조망하는 진해의 명산 불모산 방향입니다. 이제 북쪽 방향으로 내림길을 잡습니다. 나름 분위기가 있는 등산로입니다.
바닷가에 설치된 전망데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척의 황덕도를 당겨봅니다. 황덕도 뒤편으로 벽방산과 거류산이 조망됩니다. 바다 뒤쪽으로 마산의 원전항과 고래머리, 저도가 어울려 조망이 됩니다. 전망대 좌측으로 수야방교와 황덕도의 연도교가 차례로 조망됩니다. 내려온 데크 계단을 올라 이제 수야방교로 갑니다. 갈림길을 지납니다. 수야방도의 총 등산거리는 약 1.9km, 소요시간은 1시간 정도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다녀올 수 있는 가벼운 트레킹로입니다. 칠천도 대곡리 송포마을에서 다녀온 수야방도를 조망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